안녕하십니까. 부산항 미디어 TV 진돗개.입니다. 이번 부산항 TV에서 새로 신설된 코너에서 고속도로 진입하기 전 축중량 과적에대한 코너가 새롭게 마련됐습니다. 최근들어 회원님들의 축중량으로 초과로 도로공사로부터 고발 사례가 진행자에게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에따른 부산항 미디어TV 진행자가 회원님들께 고속도로 진입 전 축중량 초과 예방에 대한 여러분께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와 관련 유튜브 부산항 미디어TV에서 진행자가 영상을 통해 구독자와 밴드 회원님과의 축중량 초과 예방을 위한 소통을 하고자 하오니 많은 지인들에게 부산항 미디어TV 홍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따라서 도로공사에서 고속도로에서 축중량 과적으로 초과로 인한 고액의 벌금과 태료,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가정경제에도 위협에 될 수 있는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고자 합니다. 이와 같이 도로공사 축과적 예방 꿀팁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자 하오니 부산항 미디어TV 시청 바랍니다. 다가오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부산항 미디어TV 방송할 예정이오니 회원님들께 구독자님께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부산항 미디어TV에서 알려드렸습니다.